B I B L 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 I B L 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반가워요 친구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바른 자세로 앉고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찬양, 말씀, 기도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예수님과 교회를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위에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우리 위해 내려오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친구들, 오늘 말씀은 특별한 사랑을 주어, 주어야 하는 사람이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게요. 혹시 친구들 놀다가 넘어져서 손이나 다리에 피가 난 적이 있나요? <gasps> 있어요? 너무 아팠죠. 그때 어땠어요? 피가 나니까 너무 놀래고 울고 아팠죠. 맞아요. 우리의 몸에 한 곳에서만 다치고 피가 나도 너무너무 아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한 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교회가 한 몸이라고요? 어, 마치 이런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명이 아프면 손에서 피가 나는 것처럼 교회가 몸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아프면 교회 전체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교회 한 사람이 아프면 교회 전체는 너무나 속상하고 예수님이 아픈 거죠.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누가 누가 큰 목소리로 목사님 따라서 읽나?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지체의 각 부분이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영상 보고 올게요.
음, <laughs> 쭈니는 언제 오는 거지? 오늘은 성경 어디 읽을까?
마태복음?
어, 그래.
얘들아 안녕. 어? 내 친구들이야.
우린 지구를 지키는 김치맨!
깍두기맨!
<laughs> 내 친구들이야. 인사해.
어, 어.
안녕, 반가워.
앉아.
쟤네 좀 이상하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나를 불러줘.
뭐?
나도. <laughs> 그, 그래.
<laughs> 그래.
반갑다. <laughs>
어, 얘는 네 동생이야?
어?
아니, 나는 깍두기맨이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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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 아. <laughs> 자, 그럼 우리 성경책 읽을까?
아, 아, 그, 그, 그래. 오늘은 마태복음 읽기로 했어.
자, 돌아가면서 읽자.
어,
음, 아, 깍두기맨은 아직 글씨를 모르는데.
응? 그, 그, 그래?
아, 그럼 찬양할까?
음, 나 노래 못하는데.
어,
어, 어.
어? 아, 아하하하. 그, 그래?
어, <laughs> 그래, 다음에 하고 같이 이야기나 하자. 응?
그, 그래?
<laughs> 어, 어,
어, 어?
써나! 써나! 어, 써나, 미안해. 오늘 제대로 예배 못 드렸지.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성경도 못 읽고 찬양도 못하면 그게 무슨 교회야?
어, 어, 하지만 깍두기맨은 어리니까.
흥, 난 싫다고.
아, 아, 알았어.
흥.
음.
준아, 오, 오. 써나, 무슨 일 있니?
어? 바울 아저씨!
써니에게 교회는 어떤 곳이지?
네, 믿는 자들이 모여 예배하는 곳이요.
음, 그게 다일까?
아, 아니에요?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시고 우리는 그 몸이란다.
그리스도가 머리인 건 알겠는데 우리가 몸이라고요?
그래, 형제자매 이상의 관계, 바로 한 몸인 거지. 깍두기맨이 부족해도 너의 몸처럼 잘 보살펴주면 어떨까?
하지만 잘 못 따라가는 친구에 맞추면 다 늦어지잖아요.
너의 몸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버리겠니?
네? 아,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저 먼저 가볼게요. 고마워요. <laughs>
<laughs> <laughs>
오늘은 예배 끝나고 뭐 할까?
놀러 가자.
응?
아, 좋아.
<laughs> 어?
어?
우린 지구를 지키는 김치맨!
깍두기맨!
<laughs> 왔구나.
어? 어? 깍두기맨! 응, 누나.
어?
지난번에는 미안했어.
어?
자, 여기 앉아. 내가 성경책 읽어줄게.
오.
고마워, 누나.
어, 써나, 이 그림 좀 봐. 깍두기맨이 그린 거래.
우와, 멋지다.
우와, 진짜 잘 그렸는데? 그냥 나는 글씨도 모르고 노래도 못하는데 그림은 그릴 줄 알아. 와, 정말 대단한데? 우리 이거 벽에 붙여놓자. 아, 진짜? <laughs> 역시 우리는 한 몸이야, 그치?
나는 당연하지.
<laughs> 좋았어. 이제 같이 예배하자.
좋았어.
와! <laughs>
오늘 쭈니가 특송한대.
어.
정말?
아, 왜 그래, 부끄럽게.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깍두기맨이 마음에 처음에는 상처를 입었겠어요. 만약에 우리 위드처치 친구가 왔는데 우리가 만약에 막대하거나 울게 하면 너무 속상하겠죠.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교회는 바로바로 한 몸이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만약에 목사님의 다리, 목사님의 다리를 향해 너는 정말 쓸모가 없어 라고 말한다면, 넌 좀 똑바로 보고 다닐 수 없니? 라고 한다면, 만약에 목사님 손과 발이 없다면 목사님이 다닐 수 있을까요? 없죠. 목사님의 손과 발 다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꼭꼭 친구들 기억해 주세요. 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한 몸이에요. 이것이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위드처치로 함께 올 때 친구를 향해 싸우고 때리고 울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한 몸처럼 서로를 사랑해주고 보듬어주고 챙겨주는, 누나 형에게 또 동생들을 잘 챙겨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누구를 의지함으로 그렇게 해야 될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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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 위드처치 친구들이 서로서로를 잘 챙겨주고 세워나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꼭 예수님을 기억함으로 우리 친구들을 서로서로 세워주길 바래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할게요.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바른 자세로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어, 위드처치로 서로서로를 돕고 함께 격려하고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 서로서로를 돕고 위드처치를 세워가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